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띄는 자리에 주목하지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라도 어떻게 그 자리를 지켰는가를 살피십니다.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를 지킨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오늘의 제목은 군대와 행정조직의 재편입니다. 다윗은 군대와 행정조직을 재편하고 강화합니다. 또 황실 재산 관리자들과 참모들을 임명하며 명실상부한 신정 왕국의 기틀을 마련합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이라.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이 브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삼훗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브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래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옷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니 그 반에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르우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가의 아들 스바댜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뱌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잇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못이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야의 아들 호세아요, 므낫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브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아야시엘이요, 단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이십 세 이하의 수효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효를 다윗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곳간을 맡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곳간을 맡았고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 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곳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 하난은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곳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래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놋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일 년에 매달 이만 사천 명씩 교대로 왕을 섬기는 군대 반장들이 소개됩니다. 각 반장은 정해진 시간, 정해진 순서에 따라 질서 있게 왕을 섬깁니다. 이 군대는 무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를 보호하고 섬기는 거룩한 체계였습니다.
왕을 섬긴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질서를 지키는 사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가 무질서하지 않고 체계와 순서 속에 운영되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순서와 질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열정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헌신과 책임감 있는 섬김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각 지파마다 대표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들은 왕과 함께 지파를 다스리고 백성을 섬기며 질서를 유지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지파마다 사람을 세우시고 그 안에 각자의 리더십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공동체는 각자가 제 역할을 감당할 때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이십사 절에서 요압이 인구조사를 완수하지 못한 사건은 인간의 자만과 하나님의 뜻 사이의 갈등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도 각자의 가정과 교회에서 지체로서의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큰 자리인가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자리를 어떻게 감당하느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려 할 때 생기는 교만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밭과 창고와 포도원과 올리브 등 각각의 재산을 맡은 사람이 따로 있었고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관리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인 영역뿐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영역에서도 질서를 요구하십니다. 재산과 자산, 생계와 물질의 일상도 하나님께 맡겨진 사역의 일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정직과 청지기 정신으로 왕의 재산을 관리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물질과 자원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내 것이라 여기는 순간 우리는 교만해지며 관리자의 자리를 잊게 됩니다. 신실한 청지기, 바로 그 자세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기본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 곁에는 서기관과 모사와 장군 등 지혜롭고 충성된 참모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혼자서 모든 일을 하지 않고 함께 일할 사람들과 협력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도 공동체 안에서 함께 일할 사람들과 협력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참된 지도자는 모든 것을 다 아는 자가 아니라 사람을 세우고 의지하며 함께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참모들도 단순한 조언자가 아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왕을 도운 사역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곁을 지키는 참모로 살아갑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결정을 돕고, 때로는 조언하고, 때로는 조용히 기도하며 곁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곁에 서는 자의 지혜와 충성, 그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님의 군사라는 신분을 잊지 않고 명예롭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역대상 이십칠 장은 수많은 이름과 직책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모든 이름 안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리를 지킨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에게 맡겨진 시간과 영역에서 묵묵히 충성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보이는 자리의 일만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작아 보여도 정직하고 질서 있는 섬김이 하나님 나라의 기초를 이룹니다. 작지만 그 자리를 지키는 우리의 충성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